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 처음 찾아뵙는 짱문철 컨텐츠고요. 구독자분들의 인스타그램 피드를 보면서 이 사람한테 맞는 아이템을 직접 좀 추천해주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지원자분들 이력을 쭉 보다 보니까 느꼈던 게 뭐냐면 캐트릿 룩을 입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. 그래서 오늘은 살짝 좀 캐트릿 특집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첫 번부터 스타일 보면서 어떤 신발이 어울릴지 골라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요분 같은 경우는 르메르 이런 결도 좋아하시는 것 같고, 대체적으로 보면 아이템들 매치하는 게 깔끔깔끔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이 확실히 묻어나긴 하거든. 프라이탁 아이템들 매치하는 거부터 해서 varsity 자켓, 삼바 이런 느낌이 확실히 좀 캐주얼한 룩을 좋아하는 것 같아. 뭐 이런 야상형 bomber부터 해서 스타일링들을 같이 보면은 좀 그런 무드가 느껴지지 않나 싶습니다. 어, 뭐가 많은데? 보니까 신발도 많네. 마독, 더비, 조던, 미하라 야스히로, 마르지엘라 컨버스 타비, 살로몬 뉴발란스. 아, 신발이 꽤 있네요, 이 친구가. 일단 내가 봤을 때 엠디라고 하면 지금 좀 트렌디한 아이템을 하나 착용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? 사용할 수 있는 한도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이다 보니까 조금 넘긴 한데, 하나 추천드리자면 로아가 트레킹화해서 지금 트렌디하게 매치하기 되게 좋아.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삼십만 원 중반대라 살만한 가격이라고 여겨지거든? 요거는 다른 편집샵에서 더 높게 거래돼. 하나 산다면 로아 스니커즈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. 그리고 이런 룩들 좋아하면 하나 더 추천해줄 수 있는 브랜드가 페몬트가 저런 가격대에 굉장히 잘 부합하기도 하고 캐주얼하면서 감성감성한데 매치하기 되게 좋아. 지금 아까 저 친구가 스트리트한 룩도 입지만 캐주얼한데 감성 있는 르메르를 매치하는 룩도 많이 입는 것 같단 말이야. 이런 쪽에 굉장히 매치하기 좋은 게 페몬트 퓨리 모델도 괜찮고 아니면은 드레스 모델도 저 친구가 입는 룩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나 또 안 신는 것 중에서 꼽아보자면 킨 스니커즈가 저 친구랑 잘 어울릴 것 같거든? 그런 결이야. 캐주얼인데 살짝 조금 갬성갬성한 느낌? 요즘엔 좀 이런 어글리하고 트레킹 느낌이 나는 스니커즈가 또 유행이거든? 가격대도 저 친구가 원했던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에 딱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요 친구한테는 킨 제스퍼나 아니면 로아 그리고 페몬트 요 세 개 중에서 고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보면은 미하라스히로 스니커즈도 딱 있어서 스니커즈 좋아하시는 딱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캐주얼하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딱 꾸안꾸 좀 그런 캐트릿 룩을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깔끔하게 주로 입으면서 신발도 좀 이렇게 튀는 느낌보단 은은하게 딱 이렇게 포인트 주는 느낌으로 많이 매칭하시는 것 같네요. 요분한테 추천하고 싶은 거 딱 떠올랐거든? 뉴발란스 오칠사 이거 렉소공 알지? 그린 버전이 나왔거든? 발매가 십사만 원인데 막 이런 거래되는 가격은 오히려 더 저렴하게도 거래가 되고 있고, 레거시 모델이라서 기본 오칠사보다 퀄리티도 좋고 컬러도 보면 라이트 그레이, 좀 medium gray, yellow 컬러, 그린 톤이 굉장히 좀 다채롭게 섞여 있고 봄 여름에 신기 좋은 컬러감으로 되게 매치가 잘 돼 있어서 요거는 구매하신다면 아마 이번 여름에 잘 신지 않을까? 요거 하나랑 또 하나 있어. 뉴발란스 구구공 브이투가 이쁘더라고. 가격대가 딱 삼십 대이긴 해요. 아래에서 내려왔을 때 요 쉐입이 되게 예쁘더라고. 색감도 이 친구랑 되게 잘 맞을 것 같고, 아니면은 상대적으로 resell가가 괜찮은 네이비 캐슬락 같은 경우는 지금 딱 구매하면 여름에 되게 예쁘게 신을 수 있거든? 아니면 좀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다. 요게 좀 이런 버건디 컬러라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, 저 친구 입었던 것처럼 all black look으로 그냥 깔끔하게 입어버리고 신발 포인트를 딱 줘버려도 되거든? 요거는 심지어 가격대도 발매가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서 기본 컬러의 이런 뉴발란스는 이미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 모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나 또 고르자면 오니츠커타이거 멕시코 육십육이 이거 진짜 괜찮아요. 호불호가 되게 있을 법한데 잘 신는다면 매력있는 모델이거든? 크림에서 보면 스타일링도 좀 어느 정도 볼 수 있고 여자분들은 이미 많이 신더라고요. 그래서 좀 깔끔한 스니커즈 원하면 삼바는 좀 이미 많이 보이긴 했으니까 저 친구한테는 멕시코 육십육 모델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다. 아디다스 휴먼메이드 모델도 괜찮을 것 같거든? 슈퍼스타 같은 경우는 내가 한번 리뷰했었잖아. 너무 예쁘고 좋은 모델인데 이미 resell가가 너무 많이 올라버렸고, 스탠 스미스 같은 경우는 좀 그냥 기본 화이트 스니커즈로 매칭하기 너무 좋고 옆에 이런 휴먼메이드 로고가 되게 귀엽게 들어가서 이런 것도 굉장히 합리적인 것 같습니다. 슈퍼스타 모델인데 아예 화이트 모델 가는 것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. 얘 같은 경우는 resell가가 훨씬 더 낮고 빈티지 화이트 모델이라서 데일리하게 신기에도 좋고 이 친구가 원했던 깔끔한 이런 화이트 스니커즈 쪽이랑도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습니다.
나랑 입는 스타일이 좀 많이 겹치는 것 같거든? 전반적으로 보면 과하게 입지가 않고 깔끔한데 좀 힙한 룩 섞어서 입는 거잖아. 삼, 사십만 원이면 선택폭이 꽤 넓거든? 슈프림 나이키 에어포스 올블랙 진짜 괜찮거든? 요거 개인적으로 좀 강추드립니다. 저도 굉장히 잘 신고 있고 이 친구가 입는 모든 룩에 다 잘 어울릴 것 같아. 그래서 요 신발 한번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좀 이번 영상에서 추천해주고 싶었던 모델은 요거 나이키 슈프림 에어맥스 구십팔 티엘 블랙 모델인데 요거 구하고 있었는데 구해지지가 않긴 하더라고. 저 친구가 좀 이렇게 입는 힙한 룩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다른 사람들이랑 많이 안 겹치는 모델이라 겹치는 걸 싫어하는 분이라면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아. 요 두 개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저 친구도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. 로아 하이브리드 스니커즈. 요것도 요즘에 옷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힙한 분들은 이미 신고 있는 모델이라 지금 구매하면은 좀 살짝 빠르게 신는 느낌이거든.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그것도 괜찮겠다. 살로몬 모델 중에 에이씨에스 프로 모델 있거든? 요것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. 기존 살로몬이 좀 트레킹 느낌이 많이 나잖아. 그래서 이런 기존 살로몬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같이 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한때는 resell가가 굉장히 높았는데 다시 발매를 하면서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잡힌 모델입니다. 살로몬 에이씨지 프로 모델도 호불호 갈릴 수 있는 컬러랑 all black 모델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밝은 화이트 톤으로 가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. 요 정도만 딱 봐도 캐트릿을 입는데 힙한 쪽으로 주로 입으시는 분들은 잘 신지 않을까? 그런 생각 해봅니다.
Yeah.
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런 느낌, 요런 느낌. 전반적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깔끔한 게 베이스가 있어. 선웨이나 감성감성하게 입는다고 해도 신발이 기본적으로 깔끔하단 말이야. 이분한테는 좀 추천해주고 싶은 게, 아, 이거 나 진짜 요즘에 잘 신고 있거든? 미하라 야스히로인데 dirty washing된 요거 요번에 하나 구매했거든? 요것도 저분이랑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, 그리고 또 하나 추천을 해드리자면 요즘 내가 굉장히 잘 신고 있는 게 웨인 모델이 진짜 괜찮아. 이게 에어포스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실제로 보면 쉐입도 다르고 매력이 되게 다르거든? 그리고 미하라 야스히로가 되게 신발이 불편하다고 유명하잖아. 근데 블레이크 모델도 그렇고 웨인 모델도 그렇고 실측하기에 굉장히 좋은 신발이라 이렇게 두 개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여기에서 좀 더 깔끔한 느낌 원하면 피터슨이 되게 깔끔하긴 하거든? 칼발이라는 가정하에 피터슨 모델도 굉장히 괜찮으니까 이렇게 세 가지 정도에서 하나 좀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그리고 살로몬도 깔끔한 컬러링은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오거든? 오히려 저분 같은 경우는 요런 살로몬을 선택한다면 굉장히 좀 데일리하게 잘 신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. 엑스티 식스 바닐라 컬러고 화이트인데 은은하게 실버와 바닐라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깔끔한 맨투맨이나 스웨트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고, 그리고 고어텍스 블랙 모델도 저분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. 요거는 좀 하나 얘기해드리자면 피알티에 들어올 예정입니다, 여러분. 지금 막 resell가 있긴 한데 피알티는 resell가에 <laughs> 팔지 않는다. 이거 선착순입니다, 여러분. 하나 또 떠오르는 게 있긴 한데 로스트가든 많이 사는 거긴 한데 다이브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거든? 이번에 레더 버전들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레더 버전 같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스웨이드 버전을 구매하시는 것도 잘 맞을 것 같아. 가죽 신발 구매하고 싶다면 로스트가든 다이브도 잘 맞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 인스타그램 같이 보면서 아이템 추천해달라 요청이 있었는데 짱문철 편으로 신발을 한 번씩 추천을 해드려봤고, 니즈가 많으면은 한번 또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컨텐츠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